아무튼 뭐 신천지가 폐쇄적이라는 것은 뭐 두말하면 또 입이 아플 것 같습니다. 자, 조믿음 대표님, 신천지 신도들이 왜 이렇게 지역을 많이 돌아다니는 겁니까?
네. 우선은 신천지 조직부터 조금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조금 일반 분들이 들으시기엔 이거 뭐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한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땅을 12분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천지식의 논리는 이런데 구약에 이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었고, 그다음에 예수님 시대에 12사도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때에 신천지식의 어떤 영적인 새로운 재창조가 되는 12지파가 있는데 그 예수님의 12제자 이름을 그대로 따오고 가룟유다만 이제 바꿔서 맛디아로 바꾼 다음에 이제 12지파를 창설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게 한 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석이 중요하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출장을 갔는데 일단은 출석부터 해야 되니 다른 지파에 갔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애초에 이제 부모님이나 가족 간의 어떤 갈등들 때문에 부모님한테 그리고 가족들에게 신앙을 속이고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타 지역에 가서도 이렇게 뭐 집회에 참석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동선은 당연히 그렇게 좀 넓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